지난 영상 날먹 무기 획득하는 빌드에 이어서 이번 초보 빌드 공략 영상은 무기 말고도 체력이나 성배병, 기타 필수 아이템을 위한 필수템 빌드 공략입니다.
자, 이게 클릭이야.
공략을 하기 전에 간단하게 요약하면 지난 영상에서는 링그레이브 지역에서 사냥개의 긴 이빨이라는 무기를 얻었죠. 이번에는 아래 지역인 흐느낌의 반도에서 필요한 아이템을 파밍하고 몬성이란 곳을 가서 보스전까지 진행해 줄 건데, 저번 영상과 마찬가지로 NPC들의 도움을 받아 보스를 날먹하는 것까지 이번 공략 목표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공략 영상이 도움이 되거나 마음에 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시청자 반응을 보고 다음 영상을 만들기 때문에 다음 공략이 필요하다면 댓글도 부탁드릴게요. 이제 사냥개 봉인 감옥 이 밑으로 가야 됩니다. 여기 이제 지도가 막혀있는데 요 다리 있죠? 다리 여기로밖에 못 지나가기 때문에 이 다리를 지나서 가줄게요. 일단 핑을 찍어두는데 다리로 그냥 대놓고 찍어주셔도 됩니다. 다리 방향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자, 저 다리에는 이제 적들이 좀 깔려 있어요. 조심해야 되는데, 자, 저기가 방금 사냥개를 간 곳, 그 이제 왼쪽에 여기 이제 바람 보이시죠? 요거. 자, 저기가 그 다리인데요. 어쩔 수 없어요. 그냥 지나가 줍니다. 그냥 지나가지고 저기 이제 화살 쏘는 거 보이시나요? 저것만 좀 피해주면 되는데, 어휴, 이제 빗나갔으니까 됐습니다. 자, 이렇게 최대한 점프 점프 다 패스해주고, 이거 약간 멋없게 뭐 하는 건가요? 엘든링이 약간 고수들도 이렇게 합니다. <laughs> 약간 좀 웃긴데, 막 되게 다 무찌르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안 돼요. 저기서 다 싸우다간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로 온 겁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지도를 획득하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 맵이 가지지도 않아요. 어딘지도 모르겠어. 지도를 먼저 먹으러 가겠습니다. 근데 가기 전에 방금 이제 좀 눈치채신 분도 있겠지만 방금 다리 앞에 아이템이 하나 있었거든요. 쟤네가 다 저쪽을 보고 있기 때문에 뒤로 살금살금 가서 얘만 먹고 와줍니다. 석검 열쇠. 자, 이 열쇠가 굉장히 이거 중요한 거거든요. 약간 일정한 이제 특정한 보스를 방을 들어가기 위해 보스방이나 그런 곳을 들어가기 위한 열쇠입니다. 여기서도 이제 말을 타주고, 자, 여기 이제 요 길을 따라서, 예, 여기 이제 길 따라서 쭉 가줍니다. 이제 저기 엄청 큰 몬스터가 있어요. 딱 봐도 가면 안 되겠죠? 왼쪽으로 최대한 벽 타가지고 그냥 무시하고 쭉 달려줍니다. 쭉 가다 보면 저기 성벽이 무너져 있죠. 근데 거기서 왼쪽을 보다 보면 노숙하고 있는 사람과 축복이 있습니다. 축복에 딱 찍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노숙하고 있는 이분은 이제 상인인데, 이제 아까 같이 교회에 있는 상인 말고도 길거리에 있는 상인들이 있어요. 이제 일반 아이템을 강화할 수 있는 단석이나 아까 이제 우리가 주었던 석검 열쇠 2,000원이나 해요. 방금 우린 2,000원을 번 겁니다. 다양한 아이템이 있으니까 혹시나 아이템을 강화하고 싶다면은 여기서 구매를 하시면 되겠고요. 많이는 못 사요, 생각보다. 우리는 다시 이 성벽 안으로 진행해 줍니다. 자, 오다 보면 저 기둥 익숙하지 않나요? 지도입니다. 지도. 지도가 있는 그런 기둥인데 가만히 있다 보면 오, 뭐가 날라오죠? 이렇게. 근데 처음 온 분들은 이것 때문에 쫄 수가 있어요. 저기 이제 돌거인이 날리는 화살인데 무서워할 거 없고요. 오른쪽 벽 끝으로 오다 보면 저 황금색 나무 있죠? 보이시나요? 여기서 요것만 먹고, 자, 어차피 쟤는 잘 못 맞춥니다. 에임이 이상해요. 황금 종자. 황금 종자는 보통 이렇게 황금색 나무 아래에 있어요. 그래서 멀리서라도 <laughs> 황금나무가 보이면 바로 달려가 줘야 되고요. 어휴, 맞았네. 근데 맞아도 별로 아프진 않습니다. 네, 그냥 진짜 거의 겁주기 용이에요. 무서워할 필요 없고요. 지도 먹고, 자, 원래는 저성으로 뚫고 가는 게 맞는데 좀 더 준비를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이제 성 밖으로 도망가주면 되겠고요. 방금 황금 종자 얻었기 때문에 성배병을 늘려줍시다. 우리 뉴비일수록 물약발이 중요하기 때문에. 자, 그러면은 자, 빨간색 물약 5개, 이제 푸른색 물약 1개가 됐죠. 이제 사실 저희가 아직 스킬을 많이 사용한 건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푸른색은 1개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흐느낌의 반도 지도가 열렸습니다. 오늘 제가 공략할 지역이 바로 이 흐느낌의 반도예요. 여기. 그러니까 원래 메인 스토리로는 욜로 진행하는 게 메인 스토리는 맞습니다. 하지만 저는 뉴비일수록 기본템들을 여기서 한번 싹 맞춰주고 진행하는 게 훨씬 쉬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원래 메인 스토리와는 반대 방향이지만 흐느낌의 반도를 한번 진행해주고 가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몬성을 퀘스트를 클리어하는 거를 오늘 공략 기준으로 할 거고요. 이제 몬성으로 바로 가기 전에 아이템을 맞출 건데, 아이템은 길 따라서 쭉 가서 저 끝에 있는 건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금 오른쪽에 온 것이 방금 엄청난 큰 괴물이 있던 우리가 이제 지나왔던 그 곳이죠. 저기 이제 이 왼쪽으로 올라가 줍니다. 왼쪽으로 올라가서 여기도 축복이 있으니까 여기 위쪽에 찍어주시면 되겠고요.
자, 교회 도착하면 축복이 보이죠? 축복을 찍기 전에 교회에 약간 국룰이거든요. 교회에 이렇게 조각상 밑에 보면은 아이템을 주워주면 성배의 물방울이라고 있어요. 요걸 주워주고 축복해서 쉬어줍니다. 자, 저희가 황금 종자는 이제 유물로도 얻었고 한번 발견했지만 이제 성배의 물방울이 뭐냐면, 자, 성배병 회복량을 늘리는 겁니다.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겠죠. 이제 원래는 진짜 찔끔 늘려주는데 요거 이제 좀 몇 개만 먹어도, 이제 하나만 먹어도 거의 풀피가 되는 그런 아이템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이렇게 겉으로만 돌 겁니다. 여기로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쪽에 큰 건물 있죠? 움직입니다. 네, 놀랄 건 없어요. 어차피 뭐 우리 공격하진 않으니까 최대한 비껴가지고, 여기도 이제 아까처럼 봉인 감옥입니다. 이게 이제 이렇게 생긴 애들 있죠? 열쇠를 꽂아야 이 봉인이 열리는 곳이기 때문에, 혹시나 이제 나는 아까처럼 보스를 잡아서 뭐 해보고 싶다, 보스 잡는 게 재밌는 분들은 여기서 보스를 잡고 가도 될 것 같습니다. 저쪽이 정문인데 필요 없고요. 네, 여기서 넘어가서 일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리카교회 여기도 마찬가지로 네, 물방울 있죠. 물방울 이제 한 번 더 이동을 해야 되는데 이 겉에만 돌면 됩니다. <laughs> 야매긴 한데 겉에만 돌면 되고요.
자, 여기도 축복이 있고요. 어디까지나 초보 공략이기 때문에 뭐 당연히 그런 거 많을 겁니다. 아, 여기 뭐 요 아이템이 더 개사기인데 조금만 더 어디 들어가면 개사기인데 하는 게 있겠지만 저는 최대한 초보분들이 날먹으로 먹을 수 있는 빌드로 오늘 설명하려고 합니다. 자, 여기 또 상인이 있죠? 이 상인이 좀 특별한 아이템 하나 판매합니다. 바로 가장 첫 번째 나오는 랜턴이라는 아이템인데, 이게 이제 허리에 차서 주위를 비춘다. 지금이야 필요가 없지만 나중에 이제 동굴로 들어가다 보면 이제 어두워서 안 보인단 말이죠. 원래는 횃불이라는 아이템인데 그거는 이제 한 손에 들고 다녀야 돼서 좀 불편하고요. 요 아이템을 사가지고 나중에 이제 허리에 장착하고 다니면은 우리가 굳이 손으로 들 필요 없이 동굴에서 밝게 돌아다닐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돈도 없고요. 이제 황금의 룬을 사용해도 되지만 당장 급한 건 아니기 때문에 여기 이제 축복 찍었죠? 나중에 여기로 텔레포트하고 와서 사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저기 적들이 순찰 나가고 있죠? 저 적들은 피해주고 얘네랑 좀 가볍게, 아유 왜 안다. 예. 맞다이를 까는 걸로 하겠습니다. 뭐 이거 한 방이면 돼요. 예. 쉽죠? 자, 이 탑으로 올라가 줍니다. 이래서 이 무기가 사기입니다. 약간 이 레벨대에서 나올 수 없는 딜량이 나온다. 분명히 이거보다 더 효율적이고 처음부터 얻을 수 있는 무기들이 많습니다. 대신 뭐 이제 조건이 있어요. 뭐 예를 들면 용을 잡아야 된다거나 뉴비들이 쉽게 할 수 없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자, 그리고 여기 좀 중요한 게 있거든요. 적 집단을 격파하면은 요 아까 우리 성배병 있잖아요. 요 물약이 충전이 됩니다. 방금 이제 얘네가 집단 하나였는데 걔네를 다 잡았기 때문에 이렇게 채워지는 거고요. 옆에 이제 빛나고의 상자가 있죠? 열어줍니다. 열어주면은 연기가 나오면서 전송 함정이란 게 있어요. 이게 이제 이래서 엘든링에서 아무 상자나 함부로 열면 안 되는 거긴 한데 뭐 사실 이제 그런 거 알 바 없죠. 일단 보물이 있으면 열어야 되거든요. 아, 도읍 로델이라는 데 도착을 했습니다. 굉장히 낯선 곳이죠? 아까 있던 데랑 전혀 다른 분위기. 나무도 겁나 크고요. 자, 여기서 지도를 펼쳐주면 와, 여기 와 있습니다. 와, <laughs> 지금 거의 끝에서 지도가 지금 미쳤어요. 예, 완전히 여기로 지금 납치됐습니다. 이 새끼가 날 속인 건가? 공략이라서 따라왔더니 라고 할 수 있지만 요 전송 함정은 함정인 거에 비해서 매우 친절하게 축복이 바로 앞에 있습니다. 자, 이걸 이러면 다시 돌아갈 수 있어요. 아까 이제 지도에서 이렇게 찍으면 갈 수 있듯이 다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저 앞에 거인이 있죠. 자, 여기서는 좀 죽음을 좀 감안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내가 이제 돈을 들고 있다, 돈을 들고 있는 거를 다 쓰고 와야 돼요. 자, 일단 냅다 달려요. 오른쪽으로 가다 보면 상자가 있거든요. 상자. 얘를 열어줍니다. 열고 바로 먹고 이렇게 굴러서 도망가줘요. 이게 운 좋게 살 수도 있습니다. 운 좋게 사는 경우도 있어요. 살았네요. <laughs> 이렇게 냅다 먹자마자 구르면 됩니다. 왜냐면 거의 먹자마자 제가 뒤통수를 치기 때문에. 자, 축복에 앉아주면은 다시 잡니다. 자, 방금 이제 얻은 아이템이 뭐냐? 장비에 보면 탈리스만이라고, 이제 엘든링을 안 해본 분들은 모를 텐데 그냥 이제 약간 탈리스만이라고 불리는 약간 이제 장비 중에 하나인데 액세서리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방금 얻은 게 이 바로 은혜의 물방울의 탈리스만이라는 아이템입니다. 서서히 HP를 회복한다는 아이템인데 뉴비분들한테 아주 꿀이겠죠? 이제 전투에서 좀 맞아도 이제 점점 HP를 회복하는 아주 뉴비분들에게 반필수라고 불릴 수 있는 아이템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여기는 다 돌았습니다. 쭉 한 바퀴 돈다고 했잖아요. 여기는 다 돌았고요. 이제 다시 여기 이제 몬성을 뚫을 건데 대교 앞에 아까 그 다리 앞으로 이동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리 앞으로 와서 이제 이동해 줄 건데요. 아까처럼 기껏 몬성 앞에까지 갔는데 왜 굳이 다시 대교로 왔냐. 이제 여기에 이제 한 명의 여인이 있습니다. 바로 이제 번호 따시면 되겠고요.
Hello? My name is Irina, the servants there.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일레나라고 하는 여성입니다. 그리고 엘든링에 <laughs> 특징이 나옵니다.
I can't be sure. Good father saw it himself.
대화를 하다가 대화가 끊겨요. 뭐야, 별거 없네 하고 가시면 안 됩니다. 한 번 더 말을 걸어주세요. 끝까지 말하면 될 거를 굳이 끊어서 얘기하는 이상한 습관이 있어요.
Servants are full there. I've since come back here its peace. Would you mind taking a letter to my father? With Can you save us to escape, please?
자, 성에 있는 아버지께 전해달라고 하는 아이템을 줍니다. 편지를 전달해달래요. 그래서 전달해달라고 합니다.
Thank you. Dearly. Then please.
이 이야기가 공략의 메인 스토리입니다. 자, 일레나의 편지를 받았습니다.
Deliver it to my father, who remains in the castle.
자, 성에 계신 아버지께 전해달라고 하네요. 자, 여기로 한 번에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성문 앞. 자, 흐느낌의 반도 몬 성문 앞고요. 아까 이제 그 화살 쏘는 거인 괴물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네, 또 이러고 있다 보면 화살이 날라오겠죠? 피하라고 놔둔 건지 모르겠는데 벽 뒤로 한 발 한 발씩 피해서 가주면 되겠습니다. 벽은 못 뚫기 때문에.
자, 이제 가면 됩니다. 무서우면 요 친구를 뚫어도 되는데 생각보다 크기에 비해 별거 없다. 자, 이렇게 때려주면 되겠고요. 끝났습니다. 예. 자, 아킬레스건 최대한 잘라주시면 되겠고요. 무찔릴 수 있다는 거, 별로 무섭지 않다는 거. 아니면 바로 열로 달려와서 들어가셔도 됩니다, 사실. 자, 여기도 혹 있으니까 세이브를 한번 찍어주고요. 중간중간에 레벨업 이제 할 수 있으면 꾸준히 하시는 게 좋습니다. 가능하면 뉴비분들은 여기서 이제 근력이랑 기량은 이제 아이템 맞출 정도로만 올렸잖아요. 이제 생명력 올려주시는 거를 조금 추천드립니다. 그래야 체력이 늘어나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고인물분들은 이제 생명력보다는 딱 당장 극딜을 넣어야겠죠. 자, 그 다음에 한 번 더 엘든링식 엘리베이터 가운데 밟으면 올라가는 최첨단 엘리베이터 이용해주면 되겠고요. 여기를 진행을 해줘야 되는데 저기 앞에 적들이 뭐 깔려 있어요. 뭐 저 오른쪽 안으로 들어가면 뭐 다른 무기도 얻을 수 있다고 하지만 무기가 있기 때문에 굳이 무기를 얻을 필요 없고요. 근데 그냥 달려서 뚫을 건데요. 꿀팁이 있다면 어떤 여인에게 뭔가를 얻었죠. 자, 파우치를 봐주고요. 자, 아까 요거 낙오된 늑대 뼈가루라는 이제 얻었습니다. 아까 그 영체 소환해서 보스 다고리 때린다 했잖아요. 여기서 정말 미안한 얘기지만 이 늑대들을 소환해서요, 얘네를 어그로를 좀 끌어줍니다. 그 다음에 저희는 달려요. 얘네한테 어그로 끌어주고 저희는 냅다 달립니다. 그러면 늑대들이 약간 어그로가 끌릴 때가 있고 안 끌릴 때가 있어요. 조심해야 됩니다. 끌릴 때가 있고 안 끌릴 때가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여기 뛰어와가지고 왼쪽에 미세 꿀팁 단석 하나 있습니다. 먹어주시고 뒤에 얘는 어그로가 안 끌렸네요. 바로 도망가 주신 다음에 얘는 무시하고 옆에 사다리 있어요. 빨리 올라가 줍니다. 사실 이제 뭐 다 싸우고 와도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제 체력도 많이 빠지고 어차피 위에서 또 싸워야 됩니다. 자, 여기 한 명 달려오죠. 자, 스킬로 이게 빗나가네요. 없애주면 되겠습니다. 자, 마나를 다 썼으니까 성배병 하나. 오, 뭐야, 올라왔네요. 아, 제가 깜빡한 게 있는데 팔다리가 달려있는 친구들은 이 사다리를 따라옵니다. 그거를 까맣게 잊고 <laughs> 뒤를 방심하고 있었더니 타고 올라왔네요. 예, 조심해주면 되겠고요.
자, 저기 이제 매달려 있는 친구들도 있는데, 여기서 무사의 좋은 점은 화살을 들고 다닌다는 것. 화살로 쏴줘서 한번 이렇게 쏴줘서 멀리 있는 애들 이렇게 죽여주면 되겠습니다. 날아다니거든요, 저 친구들은. 얘네가 날개가 커가지고 잘 맞아요. 자, 그 다음에 요게 뭐냐, <laughs> 이제 이게 죽으면은 가지고 있던 룬을 다 잃어요. 자, 룬을 이렇게 되찾을 수 있는데 레벨업에 필요한 룬을 손해를 보겠죠. 이제 황금의 룬은 왜 좋냐? 이거는 안 잃어버립니다. 아무리 죽어도 이거는 가지고 있는데, 요걸 이제 돈, 즉 룬으로 돌려버리면은 죽고 나면 잃어버리겠죠. 그래서 얘는 가지고 있다가 나중에 정말 이제 룬이 많이 필요할 때, 그럴 때 까는 겁니다. 약간 적금이라고 <laughs> 많이들 표현을 해요. 자, 여기서 이제 여기로 내려가 줍니다. 자, 저기 보면은 얘네끼리 싸우고 있어요. 얘네끼리 싸우고 있으니까 우리는 무시하고 여기로 뛰어 넘어가 줍니다. 알아서 싸우라 그러고. 여기 보면은 이제 아까 아버지 에드거라는 딸내미 아버지가 있고요.
Warden of this castle, you can see how the menial
자, 이제 일레나의 편지를 줍니다.
from Irina. I do.
아직 갈 수 없다고 전해달라는데, 그럼 이제 전해주러 가야겠죠. 그 전에 축복을 하나 찍고 가겠습니다. 자, 여기서 내려와가지고 얘네끼리 싸움이 끝났네요. 근데 최대한 무시하고 가줍니다. 최대한 무시하고 여기 옆에 사다리 올라가 줍니다. 안 그러면은 아까 아유, 원래 이제 아직까지 싸우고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제가 설명하느라 말을 너무 길게 했네요. 자, 아까 우리가 이렇게 와가지고 절로 갔잖아요. 요 밑으로 내려가면은 축복이 있습니다. 안 그러면은 그 몬성 정문을 다시 뚫고 와야 돼요. 그래서 좀 맞더라도 지금 여기서 얘를 찍고 그 다음에 돌아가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다시 이제 다리 앞에 있던 일레나에게 이제 아직 못 간다 라고 전해주면 되겠습니다. 약간 스포일러입니다. <laughs> 일레나가 죽어 있어요. 약간 이제 의도치 않은 이제 스포일러로 이렇게 돼 있는데, 죽어있죠. 그러면 다시 아버지에게 전해주나? 그건 아닙니다. 이제 방금 아버지가 이 성을 되찾기 전에 못 돌아간다 했잖아요. 되찾아줘야 됩니다. 그래서 다시 성 뒤편에 있는 이동해 주고요. 이제 지도가 있으니까 보이겠죠? 여기에 보스가 있어요. 오늘은 저 보스까지 잡아서 요 일레나의 편지 퀘스트를 완료하는 걸로 공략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 내려오고 나서 이쪽 밑에 보면 길이 있어요. 엘든링이 참 이렇게 숨겨진 길은까지는 아니지만 약간 요런 길이 의외로 많습니다. 자, 여기 말고 요쪽 밑에 보면은 여기도 길이 있어요. 여기로 내려가서 착. 자, 여기 보면은 석검 열쇠, 네, 또 2,000원 벌었습니다. 자, 내려가 주고요. 착. 자, 저거는 이제 슬라임입니다. 슬라임. 쟤는 무시해도 되고요. 여기는 이상하게 이 친구들이 이렇게 약간 누워있어요. 뒤에서 확장타로 한 명 한 명. 예, 공격 안 합니다. 먼저. 왜 이러고 있는지 나도 모르겠어요. 찔러주고 때려주고. 굳이 안 때려도 되지만 돈 벌기 개이득이잖아요. 한 마리당 지금 얼마 주는 거야? 60원 정도 주네요. 오케이. 저 친구는요, 무시하고 가도 되는데 잡아도 됩니다. 우리가 이 무기가 있으면 무서울 게 없기 때문에 때리고 찔러주고. 자, 한 번 더. 아이고, 때리면 끝납니다. 네, 어려울 거 없죠. 긴 자루 나대. 이걸 얻으려고 온 게 아니라 여기 사다리 위에, 자, 여기 아이템이 있긴 한데 기왕 여기까지 온 거니까 나중에 또 여기까지 오진 않을 거거든요. 올라와서 여기로 오면은, 자, 함정에 빠지지 않고요. 아이템이 있어요. 쌍날검의 탈리스만. 나중에 이제 좀 여러 번 많이 때리는 연속 공격하는 이제 무기군들이 많이 쓰기도 하는 그런 건데 아마 뉴비분들은 쓸 일이 없을 겁니다. 저랑 이제 같이 하는 이제 방송이 이제 에우라 형이 저거를 얻고 와 이거 좋겠는데 형님 하니까 이제 그 형 하는 말씀이 너가 연속으로 때릴 일이 있냐? 아주 뉴비에게 팩트로 때려박는 말을 해버려가지고 할 말이 없어가지고 저도 맞다고 생각합니다. 뉴비분들이 보스의 패턴을 막 엄청 잘 파악해서 연속으로 때릴 일이 그렇게 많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내려와 주시면 되겠고요. 아까 이제 저쪽에 있는 애 안 잡고 이 자리로 내려와도 됩니다. 이게 필요 없다면. 자, 이거 같은 경우는 뭐냐, 잡으면은 붉은 물방울의 성배병을 다시 채워주는 그 친구입니다. 뭐 저희는 안 썼으니까 넘어가도록 하고요.
점프해 주시고요. 그냥 가다 보면 밑으로 떨어질 수 있습니다. 끝자락에서 점프를 꼭 해주시고, 여기도 점프. 자, 여기서도 점프해주는데 밑에 구멍이 있습니다. 이쪽으로 점프해줘야 돼요. 안 그러면 쑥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는 바로 내려가지 말고 요 밑에 나무 있죠? 살짝 올라가 주고, 이 바로 밑에 나무에도 올라가 주기 전에 단석, 네, 단석 먹어주시고, 여기 밑에 살짝 해주면 되고요. 요 밑에 보시면 저 괴물이랑 쥐도 있어요. 쥐. 예, 몬스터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저쪽이 문이거든요. 그냥 바로 나가주시면 됩니다. 근데 하나 문제가 있어요. 저 쥐가 가끔 저렇게 길을 막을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 쥐가 문 앞에서 나오면은, 예, 지금 이렇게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예, 저 쥐한테 길 막혀서 못 나가서 죽는 경우도 꽤 있어요. 그다음에 이쪽으로 돌아오면 축복이 있고요. 자, 이게 이제 보스 들어가기 전에 마지막 축복이고요. 자, 이제 들어가서 보스랑 싸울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면에 보이면 아까 그 도끼 들고 있는 괴물이 있는데 저기 안 가도 됩니다. 별로 좋은 것도 안 주고요. 그냥 바로 내려가시면 되겠고요. 그다음에 이 내려갈 때 조심해야 될 게, 해파리 머리를 밟으면은 얘네가 단체로 저를 공격합니다. 그래서 해파리 머리를 최대한 밟지 않고 내려올 수 있게 그냥 점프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저기가 보스방입니다. 들어가기 전에 제가 또 뉴비분들한테 또 그냥 보스 맞다이로 들어가면 좀 이게 날먹 빌드가 아니잖아요. 자, 익숙한 게 있죠? 자, 여기 이렇게 아까 그 에드거 아빠입니다. 퀘스트를 진행하면 이렇게 에드거와 같이 들어갈 수 있어요. 그 얘기는 뭐냐? 또 다구리 때려서 이기면 된다는 겁니다. 네, 다구리를 쳐서 이기면 된다. 자, 근데 이번에는 좀 더합니다. 자, 들어가서 댕댕이까지 소환해줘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저는 최대한 피해주면서 말하자마자 맞아버린 모습. 자, 물약 먹어주고요. 자, 어그로가 아주 잘 끌리고 있죠. 그냥 가서 한 대씩만 요거 때리고 도망가 주시면 됩니다. 그로기가 먹어지면 때려주면 돼요. 그로기가 뭐냐? 가끔 저 보스들이 저렇게 풀썩 쓰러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 그 가까이 가서 근접 공격을 해주면 이제 저렇게 확정타가 들어갑니다. 딱 때려주고 벌써 체력이 없네요. 이제 놔둬도 알아서 잡습니다. 이렇게 자동사냥. 예, 아, 이겼네요. 예. 이렇게 해서 자, 보스 이름이 뭔지도 말하기 전에 죽어버렸습니다. 자, 검잇기의 대검. 이건 아직 낄 건 아닌데 퀘스트 완료했으니까.
마지막으로 축복. 이제 남은 게 있죠. 이제 잡았으니까 딸에게 가야죠. 이제 아빠가 와가지고 흐느끼면서 울고 있습니다.
How could this be?
이렇게.
My daughter deserves that.
여기 이제 뭐 주는 건 없고요. 사실 이제 이 아버지가 나중에 나옵니다. 그건 이제 진짜 리얼 스포일러니까 나중에 이제 진행하다가 만나시면 되겠고요. 남은 게 많지만 적어도 뉴비분들이 챙겨가기에는 요 정도만 있어도 충분하지 않나. 그래서 이제 이 빌드 핵심은 일단 보스를 날먹으로 먹는다. 사냥개 검 얻을 때도 날먹으로 먹었고요. 마지막 몬성 퀘스트 할 때도 거의 다고리로 쳐서 이제 보스를 어려워하는 뉴비분들이 준비하기 쉽다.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성배병 이제 회복량도 그렇고 사용량도 많이 늘려놓은 상태. 그리고 중간에 돈도 많이 벌었기 때문에 레벨업도 잘 돼 있는 상태고요. 요 정도만 준비해도 초반에 뉴비분들이 진행할 때 아무 문제 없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공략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에 이제 반응이 좋다면 다른 또 풀버전 공략을 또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Watch out! The floor is lava! The floor is lava!